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면서 세계 각국의 군사 무기 개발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무기는 바로 새로운 시대를 대표하는 경전차 T 구십일 Light Tank입니다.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속도, 화력, 그리고 첨단 기술이 모두 집약된 결과물입니다. 과거의 경전차가 정찰과 보조 임무에 한정되었다면 T 구십일은 전혀 다른 개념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즉, 기동성과 화력을 동시에 확보하여 전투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전략적 무기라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. T 구십일은 우선 외형부터 기존 전차와 차별화됩니다. 차체는 첨단 합금과 복합 장갑으로 제작되어 기존의 경전차보다 훨씬 가볍지만 방호력은 오히려 강화되었습니다. 무게는 줄이면서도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나 대전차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. 게다가 차체의 설계는 스텔스 기술을 일부 적용하여 적의 레이더 감지 확률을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. 속도와 기동성은 T 구십일 위 핵심입니다. 강력한 터보 디젤 엔진은 천이백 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내며 이로 인해 도로에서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, 험지에서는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최신형 서스펜션과 전자식 안정화 장치 덕분에 고속으로 주행하면서도 포신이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. 산악 지형이나 도시 전투 같은 복잡한 환경에서도 T 구십일은 기동성과 안정성을 모두 보여줍니다. 화력 또한 놀라운 수준입니다. 주포는 백오 밀리미터 활강포로 최신형 탄약을 사용해 최대 사거리 사 킬로미터 이상의 목표물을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포탄 종류에 따라 대전차, 고폭, 열압력탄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차체 상부에는 원격 무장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사십 밀리미터 자동 유탄 발사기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근거리 보병이나 드론, 경장갑 차량에 대한 대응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현대 전장의 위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입니다. 이를 대비해 T 구십일에는 APS, Active Protection System, 즉 능동 방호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. 적의 미사일이 접근할 경우 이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요격탄을 발사해 공중에서 폭발시켜버립니다. 실제 테스트에서 T 구십일 위 에이피에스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요격 성공률을 보여주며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보장합니다. 여기에 더해 차체에는 반응 장갑이 추가되어 관통력을 가진 탄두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승무원은 총 세 명으로 구성됩니다. 지휘관, 포수, 그리고 조종수인데 T 구십일은 첨단 자동화 기술을 적용하여 최소 인원만으로도